이대리, 오늘은 K8 신차 검수부터 시작해서 작업 내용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볼 거야. 근데 두 개 다 구형 모델이랑 신형 모델 두 개가 동시에 우리 매장으로 지금 들어왔어. 둘 다 오로라 블랙 펄 색상. 이 차량은 재고 차량이라고 그래갖고 올 4월 달에 만들어져 가지고 아마 재고 할인을 많이 받고서는 오늘 입고가 된 거란 말이야. 두 가지 다 필름은 다 정해졌어. 구형 K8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버텍스 900으로 전면, 측면, 후면. 신형 K8 모델 같은 경우에는 버텍스 전면 900, 측후면 700. 농도는 똑같이 전면 900은 30%로 들어가고 측후면은 15% 표준 농도로 들어가는 거란 말이야. 매장에 입고되자마자 검수는 모두 다 했어. 다행히 검수 결과 이상은 없고, 그 다음에 이제 작업만 이제 시작을 하면 돼. 근데 이들이 알다시피 지금 우리가 지금 매장에 차가 지금 많이 들어왔잖아. 그래서 아마 이 차는 오늘 점심때쯤 들어왔는데 바로 작업은 안 되고 내일 오전부터 작업이 들어갈 예정이야.
그릴이 사라졌네요.
그릴이 사라졌지. 예전에 이제 K5 모양이었다고 하면은 한 EV3, EV9 약간 그 패밀리 룩으로 가는 것 같아.
예.
뒤에도 좀 틀려졌을 거야. <coughs> 뒤에는 달라진 게 없네. <laughs> 조금 달라졌다고 하면은 이 차는 하이브리드고 저 차는 휘발유 차량이고, 이 마크 말고는 난 지금 달라진 게 잘 못 느끼겠어. 이제 여기서 한번 찍어봐봐. 여기서 화면 보면은 유리가 약간 격자무늬식으로 좀 보인단 말이야.
아, 이렇게 먼지 묻은 것처럼 생겼.
여기 땡땡땡땡 이런 게 보인단 말이야.
네, 보여요.
일반적으로 봐서 유리 불량 같아 보이는데 이게 유리 불량이 아니야. 여기다 썬팅을 하게 되면은 다시 말끔하게 없어져. 이 차가 유리 불량이라 하면은 요 차만 그러겠지. 근데 요 차도 보면은 <clears throat> 여기서 보면은 땡땡땡땡 바둑이 모양이 보이겠지.
예.
그리고 검은색 이제 색깔이 블랙 오로라 펄 색상이어서 아무래도 비반사 필름이 조금 더 무난하게 타실 수가 있으실 거야. 아휴, 좀 이따 찍어야 되겠다.
대표님 지금
지게차한다, 지게차. 우리가 지금 매버릭도 지금 많이 시공을 하고 있어. 거의 열 차단율은 거의 버텍스 900 정도 비슷하지.
매버릭은 혹시 색감이 어떨까요?
매버릭 같은 경우에는 딱 좋아. 지금 이대리 저 하늘 보이지? 석양이 지는 하늘 느낌 같은 이제 저런 색깔이 나온단 말이야. 그럼 반사 필름의 특징은 프라이버시 효과도 좋고 열 차단율이 상당히 높은 편이야. 그래서 버텍스 900이랑 버금갈 정도로 열 차단율이 상당히 우수해. 아주 좋은 필름이지.
아니, 대표님이라면 버텍스 이제 비반사 필름이랑 방금 말씀 주신 반사 필름 중에 어떤 걸 시공하시고 싶어요?
나는 개인적으로 차단율을 좀 중요시하는 편이라서 나는 솔직하게 버텍스 매버릭이 MK라고 그러지, 매버릭을 나 같으면 할 것 같아. 반사 필름이라는 게 그 길거리에 가다 보면은 트럭들, 레카차들, 내가 레카차를 까는 건 아니야.
네. 네.
레카차들을 보면은 약간 엄청 반짝이는 필름들이 있어. 그 필름을 많이들 소비자분들은 생각을 하고 오시는데 반사 필름은 그 필름이 아니야. 낮에는 반사 느낌이 나지만 밤에는 일반 필름처럼 보일 수 있는 그런 반사 느낌이 나는 필름이라는 거지. 절대 레카차나 그러니까 그 필름은 아니야. 파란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많잖아. 그 필름은 아니야. 지금까지 신차 패키지 버텍스 900, 700 작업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